민속 귀신 괴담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마 파악을 하셨을 겁니다. 자, 옛날에 여러분들 얼굴 없는 귀신 뭐가 있었습니까? 달걀 귀신이 있었죠. 한국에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한 수많은 귀신과 설화가 존재합니다. 오늘은 모두가 알고 있는 귀신이 아닌 조금은 낯설고 신비로운 존재의 이야기를 오랜 세월 전에 내려온 민속 설화의 괴담을 하나 덧붙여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얼굴이 없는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없죠? 자, 밤길을 걷다가 혹은 꿈속에서 마주한 얼굴이 없는 누군가, 매끈한 달걀처럼 생긴 얼굴만 있는 존재. 영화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귀신 같은 걸 봤는데 눈, 코, 입이 없어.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요. 누구인지도 알 수도 없고 무엇을 원하는지도 알 수 없지만 그 존재를 보는 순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공포가 엄습하고 불행이 닥칠 거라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이야기를 드릴 이 주인공인 달걀 귀신을 만난 걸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은 한국 민속 속에 전해 내려오는, 그리고 현대괴담 속에서도 여전히 무서운 존재로 남아있는 달걀 귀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귀신은 한국 민속에서 전해 내려오는 독특한 귀신이에요. 달걀 귀신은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처녀 귀신, 몽달 귀신 같은 다른 귀신들과 달리 공격을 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이 구체적인 외형이 있는 귀신들과 달리 이 달걀 귀신은 얼굴이 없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달걀 귀신은 오랜 기간이 지나도 상하지 않는 달걀 중에서 이 사람의 모습을 한 귀신으로 변하거나 이목구비가 없는 인간의 모습을 한 귀신을 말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명으로는 달걀 도깨비라고도 불린다고 해요. 발로 차면 처음엔 달걀만 했던 게 점점 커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근데 사람의 얼굴, 정확히는 이목구비를 빼앗기 위해서 접근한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자, 주로 하얀 삼베옷을 입고 다닌다고 하고 얼굴을 마주한 사람들은 혼이 나가서 죽는다고 합니다. 주로 이 산길 등을 걷고 있는 모습으로 목격이 된다고 하는데, 어떤 특정한 목표 지점을 두고 걷기보다는 목적 없이 그냥 배회를 하는 이 배회령의 특징을 띠고 있다고 합니다. 이 가끔은 혼자가 아닌 두 명이 걸어 다닐 때도 있다고 하는데, 이때는 주로 남녀 한 쌍이 이루어진 노파 부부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눈도 코도 입도 없는 매끈한 얼굴에 마치 하얀 달걀을 세워놓은 듯한 모습. 이 달걀 귀신은 얼굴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본능적인 불안을 자극하는데, 이게 도대체 왜 무서울까? 사람들은 사람의 얼굴을 통해 상대를 인식한다고 합니다. 이 표정을 보고 감정을 읽고 눈을 보고 마음도 짐작하죠. 하지만 이 상대방의 얼굴이 아예 없다면 그 자체로 엄청나게 본능적인 공포를 자극한다는 거예요.
애초에 그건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는 의미도 있으니까. 옛날 사람들은 이 달걀 귀신을 단순한 기괴한 현상이 아니라 이 불운과 죽음을 부르는 징조로 여겼다고 해요. 이 귀신을 본 사람은 반드시 병을 얻거나 이 목숨을 잃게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 대한 다양한 이야기가 전해진다고 합니다. 자, 옛날 사람들은 이 달걀 귀신이 이 사람을 홀려서 길을 잃게 만들거나 정신을 잃게 만든다고 믿었어요. 달걀 귀신은 특히 깊은 산속의 오솔길이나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는 외딴 길, 그리고 무덤 근처에서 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 특히 이 무덤이 많은 산길에서 갑자기 발소리가 들리거나 누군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을 때에는 절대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전해져요. 이 일부 지역에서는 밤길에 얼굴 없는 귀신을 마주치면 곧 심한 열병을 앓다가 죽음을 맞이하거나 평생 악몽에 시달린다는 이야기도 있었죠. 이 경상도에서는 밤길을 걸을 때 이 저 멀리서 사람 같은 형체가 보이는데 그게 얼굴이 없으면 달걀 귀신이라고 불렀다고요. 그걸 본 사람은 며칠 안에 병을 앓게 되고 심하면 죽는다고 전해지면서, 이 전라도에서는 한 어린아이가 우물에서 얼굴 없는 귀신을 본 뒤 며칠 동안 고열에 시달리다가 죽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져요. 근데 이게 한국 구비 문학대계에서도 이 달걀 귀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옛날 어느 단오날에 오곡리 마을 부인들이 모여 개를 주우러 갯벌에 갔다가 개를 잡아서 돌아오는데 갯벌에서 달걀만한 것이 굴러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세히 보니 달걀 귀신이었는데 굴러오면서 점점 커지고 있었다고 하죠. 이 부인들은 모두 놀라서 마을로 돌아오는데 달걀 귀신이 계속 따라왔다고 합니다. 이 부인들은 돌을 던져도 소용이 없고 던질 것이 없으니 이젠 잡은 개를 던지기 시작했는데, 이윽도 마을에 돌아올 즈음에는 잡은 개는 모두 떨어졌고 그제서야 쫓아오던 달걀 귀신도 사라졌다고 해요. 경기도 오산에서는 산 밑에 달걀 귀신이 나오는데 발로 차면 커지고 발로 차면 또 커지고 그렇게 달걀 귀신한테 홀려서 산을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이 날이 밝아서 보니 달걀 귀신이 빗자루로 변해 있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져요. 자, 달걀 귀신에 대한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탑삭골이라는 전설이라고 하는데, 이곳에는 옛날부터 도깨비촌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공릉 장터에서 산 물건을 지게에 가득 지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이었다. 해가 이미 저물어 늦은 시간에 탑삭골 능선을 지나야 했죠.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도깨비가 나타난다고 전해지는 음산한 곳이었다고요.
평소 담이 크다고 자부하던 젊은이도 울창하고 거무죽죽한 숲을 바라보자 등골이 오싹해졌다고 합니다. 숲속은 이상하게 조용했고 바람소리조차 음산하게 느껴졌고 시간이 한참 지났을 때 걸음이 점점 느려지는 듯한 느낌에 이 젊은이는 불안해하며 뛰기 시작했다고 해요. 목이 바짝바짝 탔고 땀방울이 옷에 배어 후줄근해졌다고 합니다. 젊은이는 이상하다. 다른 때는 이 탑사골이 아무리 지나다녀도 오늘처럼 이렇게 걸음이 느린 적은 없었을 뿐더러 별로 무서웠던 기억도 없는데 웬일일까? 요괴라도 나타나려는 기미인가? 라는 의구심을 품게 됩니다. 그 순간 웬 사람들이 보찜을 등에 지고 천천히 걸어서 이쪽으로 걸어오는 모습을 보였다고 해요. 하얀 옷을 입었는데 둘 다 노인인 듯 허리가 꼬부라져 있었고 한편으로는 의아스럽기도 했다고 해요. 이 사람을 만났다는 반가운 마음도 들어 걸음을 빨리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갑자기 방향을 틀어 탑사골 숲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죠. 저러면 저리 가면 도깨비가 나타나서 사람을 홀린다는데 젊은이는 꼬부랑 두 늙은이를 무턱대고 불렀다고 해요. 자신도 모르게 고함을 친 것입니다. 여보시오, 두 분네들 거기로 가면 죽어요. 죽는다고요. 그 소리는 비명처럼 숲속을 길게 울려 펴졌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 길은 도깨비가 나오는 길이랍니다. 빨리 나오세요. 잠시 후 두 노인은 젊은이의 목소리를 들었는지 다시 젊은이 쪽으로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디로 가시려고 그 길로 들어가셨습니까? 젊은이가 말을 하던 그 순간 하얀 옷을 입은 늙은이들은 빠른 걸음으로 젊은이의 곁을 지나쳐 뒤쪽으로 걸어가 버렸습니다. 여보시오. 다시 돌아선 젊은이가 저만치 걸어가는 노인들을 불러 세웠을 때 그들은 걸음을 멈추고 천천히 젊은이를 돌아보았죠. 그 순간 젊은이가 비명을 지르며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뒤를 돌아본 노인들의 얼굴은 눈, 코, 입이 없는 매끈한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이 젊은이는 겁에 질려 혼비백산 집으로 돌아왔고 다음 날부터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결국 그달을 넘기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떠나버리고 말았다고 해요. 이 이야기는 이 마을에서 전해 내려오는 경고처럼 그 숲에 들어가면 죽는다는 전설이 현실이 된 사건으로 전해진다고 해요. 여기 솔직히 말해서 만나기만 하면 죽는다는 거죠. 피할 수도 없고 서서히 죽어가는 거. 이것만 봐도 저는 귀신 쪽으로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무서운 귀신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탑사골의 달걀 귀신에 대한 다른 이야기도 또 있습니다. 이 언제부터인가 이 탑사골에는 한 늙은 영감이 들어와 살기 시작했다고 해요.
어디서부터인지 어디서 왔는지 근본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전혀 없었으나 이를 직접 대해본 사람들은 그를 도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풍문에 의하면 그는 일찍 아내를 여의고 호라비 신세로 아들 하나를 고이 키워 장가를 보냈었는데 며느리가 행실이 고약하며 아버지는 시아버지와 간통했다는 무고한 소문이 퍼져서 그 마을에서는 살지 못하고 좀 쫓겨왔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아무도 돌보아주는 사람 없이 몇 해를 초막에서 홀로 지냈던 도사는 어느 날 아침 자취를 감췄다고 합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평소 그를 존경하던 마음으로 도사님이 승천하신 게야. 아니 어쩌면 그분이 한을 품었기 때문에 귀신이 된지도 모르지 라는 무서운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건은 다음 그 해부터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해마다 그 도사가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그날 때쯤에 되면 맑던 하늘도 컴컴하게 흐리고 음산하여져서 탑사골 능성 위에는 사람이 올라가지 못하게 되었다고요. 언젠간 두려움을 무릅쓰고 올라갔던 청년 하나가 헐레벌떡 달려 내려오더니 그 위에 얼굴 없는 달걀 귀신이 앉아있다는 말을 마치고는 그 자리에서 죽어버렸다고 합니다. 그 후로 달걀 도깨비, 달걀 귀신에 홀린 사람들이 속속 나타나 죽어갔으나 이 원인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그 도사라고 불리우던 노인이 사라진 후로 탑사골에 달걀 귀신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믿었어요. 그 후 탑사골 사람들은 날이 굳어 음산한 날이나 또는 해가 진 후에는 아예 이 숲을 지날 생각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달걀 귀신은 이렇게 죽음을 부르는 얼굴 없는 존재로 불리우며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가고 있었다고 해요. 민담뿐만이 아니라 이 불교 경전에도 달걀 귀신과 매우 비슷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좀 흥미로운데 이 지장보살 본 원경이라는 경전의 내용 중 염부중생 업감품에서는 증생, 재많은 중생, 즉 사바세계 중생의 업보에 대해 말하는 내용들이 등장을 합니다. 약유 회방삼보자, 자 설맹농음아보라는 문장인데요. 이 풀이하자면 삼보를 훼방하는 자를 만나면 눈 멀고 귀 멀고 벙어리가 되는 과보라는 말로 죄업이 깊은 영혼의 눈과 코와 입이 없는 상태로 태어나거나 지옥에서 소리를 내지도 듣지도 못하고 세상을 보지도 못하는 채 살아가는 업보를 받는다는 내용입니다. 일부에서는 이런 불교 신앙과 민담들이 융합되면서 달걀 귀신이라는 형태로 굳어진 게 아니냐는 해석도 있었습니다. 이 달걀 귀신은 옛 민담이나 설화 속에서 머물지가 않아요. 현대괴담, 인터넷 도시괴담 속에서도 종종 등장하면서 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어젯밤 꿈에 어떤 사람이 나타났는데 얼굴이 없었어요. 눈도 코도 입도 없는 하얀 달걀 같은 얼굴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를 가만히 바라보다 사라졌죠. 그리고 며칠 뒤 저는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새벽에 거울을 보는데 순간 내 얼굴이 사라지고 달걀처럼 매끈하게 변해 있었습니다. 순간 소리를 지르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지만 며칠 동안 불길한 일이 이어졌습니다. 여고생이 늦은 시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교실을 나서려 했어요. 텅 빈 복도 끝에 누군가 서 있었고 가까이 다가오자 이상함을 느꼈죠. 그 사람은 하얀 얼굴을 하고 있었는데 눈, 코, 입이 없었어요. 그녀는 그 자리에서 기절을 했고 그날 이후로 학교를 자퇴했다고 합니다. 대학교 기숙사에 밤마다 복도를 서성이던 얼굴 없는 형체를 보았다. 등등의 다양한 괴담들이 있는데요. 그죠? 레딧에서는 주한미군 출신의 한 남성이 한국에서 복무할 때 머리 모양이 달걀 모양의 눈, 코, 입이 없는 창백한 형태의 무언가를 목격했다는 글이 있지만 이 경험담 컨셉의 창작 호러물을 올리는 게시판에 올라온 글이기 때문에 이 진위 여부는 확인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이 달걀 귀신이라고 하면 한국의 귀신보다는 해외 귀신을 떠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은 바로 무면귀라고는 불리는 일본의 노페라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본 괴담에서는 노페라보는 사람을 속이며 곁에 다가오거나 친근하게 말을 걸다가 갑자기 얼굴이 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며 공포를 주는 요괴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달걀 귀신은 노페라보처럼 일부러 사람을 놀라게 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이 달걀 귀신은 그냥 존재 자체가 불길함이고 멀리서 마주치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운명을 바꾼다고 여겨져 있고, 이 미묘한 차이가 달걀 귀신을 더 두렵게 만든다고 하죠. 왜냐하면 그건 나를 공격하지도 않고 괴롭히지도 않지만 단순히 그 존재를 마주치고 그 존재가 나한테만 왔다, 얼굴을 봤다라는 것만으로도 불운을 불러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이게 엄청나게 막강한 거죠. 이것만 봐도. 그냥 마주치기만 하면 내가 죽을 수도 있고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위험하다는 거죠. 재수가 없고. 즉 노페라보가 공포체험형 요괴라면 달걀 귀신은 이 죽음의 전조 같은 존재라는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노페라보와 달걀 귀신이 혼합되어 알려져 있는 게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의 형태의 달걀 귀신이라는 이야기랑 달걀 귀신 이야기 자체가 일본에서 전파한 것이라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는데 이 확인된 바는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굉장히 무수히 많은데 제대로 팩트체크되어 있는 부분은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달걀 귀신은 왜 하필 얼굴이 없는 걸까? 궁금하시죠? 자, 민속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얼굴은 곧 그 사람의 정체성과 생명의 상징, 자아를 나타내죠. 얼굴이 없다는 건 이승에서 자신의 자아를 완성하지 못했거나 자신을 잃은 존재라는 존재가 부정되었다는 뜻으로 볼 수가 있어요. 즉 세상에 기억되지 못한 원혼, 이름조차 남기지 못한 억울한 혼령이 얼굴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걸 본다고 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얼굴 없는 존재는 자아불안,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두려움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달걀 귀신은 그 두려움과 집단 무의식 속에 형상화된 결과일지도 모른다는 내용도 있어요. 사실 달걀이라는 상징 자체도 굉장히 흥미롭죠. 굳이 매끈하다는 이유로 달걀 귀신? 뭐 이런 느낌이잖아. 달걀은 본래 생명의 탄생, 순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눈도 코도 입도 없는 달걀 같은 얼굴, 미완성의 존재, 태어나지 못한 존재를 의미하기도 해요. 얼굴 없는 달걀 귀신은 태어나긴 했지만 끝내 완전한 존재로 성장하지 못한 영혼으로 죽음과 불운의 상징으로 자리를 잡은 거라고 합니다. 즉, 달걀 귀신은 단순한 공포의 상징이 아니라 이 삶과 죽음, 존재, 부정 사이에 놓여있는 굉장히 복합적인 의미를 가진 귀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공포게임이나 영화, 웹툰 등에서 달걀 귀신이 재조명되고 있는데, 솔직히 예전에 그 학교 괴담에서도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학교 괴담 그 애니메이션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무섭게 봤거든요. 이 우리에게 익숙한 처녀 귀신, 수살귀 같은 전통 귀신에 비해서 이 달걀 귀신은 훨씬 낯설고 기묘하다고 하죠. 게다가 얼굴이 없다는 그 이미지 자체로 현대인들의 불안, 정체성의 상실, 혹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존재라는 신비로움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 단순한 무서운 존재를 넘어서서 현대사회의 불안을 대변하는 상징으로도 해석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달걀 귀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얼굴 없는 존재, 불운과 죽음을 암시하는 그림자 같은 귀신, 만난 사람은 불운을 피할 수 없다는 믿음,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처럼 한국에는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이상하고도 무서운 귀신들이 많이 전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심령인 척하는 잡귀인 허주, 많이들 궁금하시죠? 이 허주 같은 거. 태어나지 못하고 죽어 원한을 가지고 엄마의 자궁에 둘러붙은 태자귀 같은 귀신들이죠. 이 귀신들은 다음 기회가 된다면 차례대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밤 혹시 꿈속에서 얼굴 없는 사람을 마주친다면 그건 단순히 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달걀 귀신은 언제나 불운의 그림자처럼 우리 곁을 맴돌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민속, 귀신 괴담 컨텐츠의 여우였습니다.